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투자자 디벨로몽입니다. 금요일과 월요일 추석 연휴 때 미국 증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다시 반등을 시작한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미국 지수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세계 일 위 기업 애플이 무려 사 퍼센트 급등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애플만 사 퍼센트 급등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애플은 최근 이벤트에서 아이폰 십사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때문인지 아이폰 십사의 가격은 바로 전 모델 아이폰 십삼보다 무려 이백 달러나 높아진 가격을 발표했는데요. 이게 현재 환화 기준으로 미국에서 무려 백십만 원이라는 겁니다. 미친 가격이라는 말밖에 안 나오며 일각에서는 아니 변한 것도 없는데 무슨 가격이 저리 비싸냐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아이폰 십사의 새로운 장점을 굳이 설명하자면 아이폰 위성 서비스, 특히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는 에이 십육 칩을 사용해 성능이 좋아진다는 점이었죠. 즉 성능만 좋아졌지 바뀐 건 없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비싼 아이폰 십사 신제품 중 가장 비싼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 모델이 현재 사전 주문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겁니다. 바뀐 것도 없이 가격만 미치도록 비싼데 가장 인기가 많다는 것, 이것이 생태계를 구축한 애플의 파워이며 그토록 강조한 가격 결정권을 가진 독점 기업의 무서움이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애플은 건재하다 라는 게 증명되며 어제 사 퍼센트 급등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요인이 뭐냐면 바로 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발표되었는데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며 인플레이션 둔화에 대한 긍정적 신호가 또 나온 겁니다. 오른쪽 화면만 보면 큰 폭으로 떨어진 것을 볼 수 있고 장기적인 기대 인플레이션 추이를 살펴봐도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급등을 보이던 모습에서 드디어 확실히 하락 추세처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다가오는 겨울이 위기로 보이기 때문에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준 역시 인플레이션을 확실하게 잡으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도 너무 좋은 신호로 판단되는 것이 연준은 기대 인플레이션 역시 중요하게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와 관련해 바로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드디어 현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됩니다. 현재 예상치는 지난달 팔 점 오 퍼센트보다 낮은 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월가의 전망을 살펴보면 예상치 팔 점 일 퍼센트보다 낮은 칠 점 구 퍼센트 전망도 꽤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번에 씨피아이가 한 번 더 하락하면 시장 그리고 연준은 희망을 가지게 되겠죠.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주택시장 및 여러 부분을 보면 확실히 긍정적 신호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 이 상황이 몇 달 동안 지속되어 연준이 확실한 둔화 증거를 포착하게 되면 우리는 이번 하락장 기회를 잘 잡은 투자자가 될 겁니다. 최근 이 자료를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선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 씨피아이 피크 아웃은 장기 투자자에겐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이었죠. 그리고 당장 지금은 지치겠지만 머지 않았다는 건 우리 모두 느끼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줍줍하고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상승 요인 세 번째는 현재 악재들이 이미 선반영되었다는 겁니다. 악재가 나와도 하락하지 않는 시장, 이미 어느 정도 반영되었다는 것이죠. 사 퍼센트보다 조금 높은 금리, 그리고 이 금리를 내년에 쭉 유지할 것이라는 것, 이를 최근 하락으로 반영했었고 결국 삼 연속 칠십오 비피 인상을 시장은 최근 하락을 통해 반영했죠. 추가로 지난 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블랙아웃 기간으로 연준 위원들은 발언할 수 없습니다. 즉 앞으로 다가올 에프오엠씨까지는 연준 위원들의 밑밥 깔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일 금리 인상 발표가 앞으로 다가올 다음 이벤트겠죠. 연준 위원들의 발언 없이 오늘 밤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둔화를 보이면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둔화로 인해 오십 비피 인상 기대감이 아주 조금 높아질 수는 있으나 시장은 칠십오 비피 인상을 어느 정도 반영했고 블랙아웃 기간 전 연준 위원들 발언을 요약해보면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예측할 수 없다는 건 우리 모두 알고 있고 우리는 인지하고 각오하고 대응하는 투자자인 것이죠. 지난 유월의 반등과 이번 구월의 반등의 차이점이 뭐냐면 지난 유월의 반등은 이번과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도 있었지만 가장 큰 반등 요인은 연준의 긴축 완화 기대감이었습니다. 내년에 금리 인하로 돌아서나? 이게 가장 큰 반등 요인이었고 이를 보고 짜증난 연준 위원들은 꿈깨 내년에 금리 인하 없어. 내년에 사 퍼센트보다 높게 유지할 거야 라는 발언을 쏟아냈고 그 부분으로 하락했죠. 그리고 최근 반등은 연준의 완화 기대감이 아닙니다. 연준이 완화적으로 돌아선다는 기대감이 아닌 인플레이션 정점, 둔화 때문에 상승하는 겁니다. 장기 투자 관점에서 과거 주식시장에서 이게 반등 요인이기 때문이죠. 이때 줍줍을 하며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어떤 곳도 아닌 바로 미국이라는 세계 일 위 패권국과 그 자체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입니다. 올해 초 러시아 전쟁과 중국의 봉쇄로 인해 달러가 흔들린다느니 달러 패권이 무너진다느니 달러가 저물어간다. 미국 패권 붕괴한다. 중국이 새로운 패권 국가가 될 것이다. 이제 전 세계는 암호화폐로 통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떠돌며 많은 미국 주식 장기 투자자들의 확신을 의심으로 바꾸는 매스컴이 많았습니다. 물론 몇십 년 뒤 혹은 몇백 년 뒤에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전 감히 아직 멀었다고 말합니다. 이 매스컴들의 말과 반대로 세계 경제의 위기가 찾아오니 가장 강세를 보인 건 뭐였나요? 위안화, 암호화폐, 유로, 엔? 몰락할 것이라던 달러가 강세를 보인 겁니다. 왜냐? 중국, 유럽 다 필요 없이 미국의 달러가 가장 안전자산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의 달러 패권이 아직 건재하고 훨씬 많이 남았는지 설명드리면 일단 먼저 미국을 대체할 만한 국가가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중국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이 중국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전 중국이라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입니다. 신뢰가 없는 통화는 절대 패권 국가가 될 수 없기 때문이죠. 중국을 얘기하는 이유는 중국 경제가 미국의 뒤를 바짝 쫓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국 인구 통계 전망을 살펴보면 앞으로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중국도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미국은 세계 경찰 역할을 하며 전 세계에서 신뢰를 받고 있는 세계 일 위 국가인 반면 중국은 전 세계에서 골칫덩어리와 같은 통제가 안 되는 짜증나는 존재인 세계 이 위 국가라는 것, 이 둘의 차이는 바로 신뢰라는 겁니다. 이게 패권 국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죠. 미국이 무너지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지리적으로 사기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원, 온도, 주변 국가 등 뭐 하나 아쉬울 게 없는 사기맵이라는 겁니다. 유럽은 지금만 보더라도 알 수 있듯이 너무 많은 국가들이 있어 전쟁이 난무하죠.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처럼 말이죠. 미국은 동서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고 남북엔 우호적인 국가가 자리 잡고 있죠. 중국은 땅은 넓지만 러시아와 마찬가지로 불필요한 땅이 많죠. 왜 미국이 지리적으로 사기인지는 오른쪽 밑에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미국 기업들은 전 세계가 사용하는 핵심 기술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처럼 한 기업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메타, 넷플릭스, 엔비디아 등 현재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인터넷과 스마트폰과 관련된 기술을 지배하고 있고, 앞으로 가장 중요하게 될 자율주행, 에이아이, 지피유, 전기차 등 사 차 산업, 미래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 기술 역시 미국 기업들이 가장 앞서가고 있고, 우리는 이 기업들이 지배할 것이라는 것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러시아의 자원 끊기 협박에도 유럽과 달리 에너지 독립이 가능한 미국은 유럽처럼 허덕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면 미국은 석유, 천연가스 역시 스스로 생산이 가능한 사기 국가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레이 달리오가 전세계 투자자들을 현혹시키며 중국을 얘기해도 결국 전세계 주식 비중에서 미국의 비중은 점점 커지며 전세계의 절반이 넘는 오십오 퍼센트가 미국 주식시장 단 한 나라의 규모이며 중국은 사 년 만에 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반토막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 걱정 마시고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그대로 확신을 가지고 원칙을 지키며 단 하나 시간과 세월을 꼭 투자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심은 백만 원이라는 씨앗, 천만 원이라는 씨앗, 일억이라는 씨앗이 어느 순간 십억이 넘는 나무가 되고 어느 순간 오십억이 넘는 숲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계좌가 어떻게 변하고 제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 월 백오십만 원만 받으며 스물일곱 살에 가족빚을 겨우 다 갚은 제가 지금 오 년이 지나 순자산 삼억을 달성했듯이 전 곧 순자산 십억을 달성할 것을 확신하고 있고 다음 목표는 오십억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걸 이루어내고 증명할 것이고 웅주분들이 함께 이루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혼자 가는 것보다 함께 가는 것이 훨씬 덜 외롭고 잘 버틸 수 있으니 말이죠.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는 웅줍 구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입니다. 이 기회를 활용해서 한 단계 올라갈 건가요? 아니면 이 기회를 놓치고 또 껄무새가 될 건가요? 부디 우상향하는 삶을 그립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